스카프에 현실적인 코디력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구독자님들의 의견에 따라 색다른 연출법이 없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요즘처럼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큰 날씨에 정말 필요한 아이템이 지난번 가을 기본템에서 말씀드렸던 스카프인데요. 저는 항상 스카프를 소지해서 갑자기 바람이 불거나 비가 와 쌀쌀한 기운이 느껴질 때 가방에서 스카프를 꺼내 목에 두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목이 따뜻해지면 왠지 모르게 전체적으로 추위를 덜 느끼게 되더라고요. 지난 가을 기본템에서 스카프를 소개해드린 뒤 스카프에 현실적인 코디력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구독자님들의 의견에 따라 오늘은 다양한 스카프의 스타일링을 소개해드리려고요. 다들 가지고 계시지만 어떤 옷에 어떻게 매치해야 할지 잘 모르셨거나 항상 휘휘 두르기만 했는데 색다른 연출법이 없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저는 요란하고 어렵게 매는 스카프는 별로 활용을 잘 안하고 쉽게 묶거나 휙 두르는 연출을 자주 하는데요. 올드머니 패션의 기틀인 꾸민 듯 꾸미지 않은데 고급스러운 느낌을 우리가 또 좋아하니까 오늘은 독특한 방식의 스카프를 매는 방법을 소개하기보다는 소재와 사이즈가 다른 스카프들로 쉽고 간단하지만 느낌이 확 달라지는 현실적인 스카프 코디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보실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먼저 하고 가실게요. 거의 뭐 사계절을 쓸 수 있는 이 사이즈의 스카프는요, 사이즈도 작아 휴대하기가 편하고 이렇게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갑자기 쌀쌀한 기운이 느껴졌을 때 목에 두르시면 작지만 따뜻함이 금방 느껴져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앞으로 매듭이 오게 매기도 하지만 때로는 삼각진 부분을 앞으로 오게 하고 뒤로 묶어도 새로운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이건 저의 팁이기도 한데요. 한겨울에 풀오버 안에 이렇게 작은 미니 실크 스카프를 착용하면 목의 감촉도 좋고 풀오버만 입었을 때보다 훨씬 더 따뜻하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올해 올드머니의 주인공들은 스카프를 헤어에 연출하면서 클래식한 레트로 느낌을 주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삼각지에 접은 후 헤어의 연출에도 요즘에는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 않을 것 같네요. 대신 실크 소재의 특성상 머리에서 미끄러져 빠져나올 수 있으니 실핀으로 고정해주면 좋겠죠? 만약 삼각으로 연출한 스카프 헤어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이렇게 밴드 스타일로 연출해도 되고 머리가 길다면 묶은 머리에 한 번 더 묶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전에 50x50 정사각 스카프가 작아서 좀 더 큰 실크 스카프를 원하실 때 선택하시면 좋은 사이즈가 가로 세로 65cm인 스카프인데요. 작은 정사각 스카프는 두 번 돌려 앞에서 매듭지기가 힘들었다면 이 스카프는 이런 연출이 가능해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이렇게 실크 스카프를 메고 겉에 머플러를 한 번 더 돌리면 정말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스카프 패턴에 있는 여러 컬러 중에 하나로 옷의 컬러를 매치하면 어렵지 않게 스카프를 연출할 수 있어요.
약 110cm의 길이의 트윌리 스카프는 셔츠나 스웨터에 가볍게 휙 둘러도 좋고 목에 두 번 돌리면 앞 네크라인이 보이면서 뭔가 갖춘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밋밋해 보이는 옷에 포인트가 될 수도 있죠. 또한 네크라인이 좀 더 잘 보이는 깊은 브이넥이나 보트넥의 옷을 입었을 때 목에 한 번만 묶어서 스카프를 뒤로 보내면 더욱 드레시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만약 깊은 브이넥에 신경 쓰이신다면 스카프로 살짝 가려줘도 좋을 것 같네요. 앞에 보여드린 트윌리 스카프가 너무 짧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은데요. 길이가 더 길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요. 먼저 이렇게 툭 길게 묶어도 좀 더 드레시한 느낌이 들고 목에 둘러 리본처럼 연출하면 옷에 더욱 화사한 볼륨감을 연출할 수 있어요. 가을 하객룩에 원피스가 너무 심플하고 적당한 주얼리가 없을 때 활용하면 좋은 스카프예요. 이 스카프는 양면이 다른 컬러로 되어 있어 다양한 컬러와 코디가 가능한데요. 스카프에 브라운 컬러를 활용해 자켓이나 트렌치 코트, 스웨터를 브라운 베이지 계열로 선택해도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이 마름모 캐시미어 스카프는 작지만 은근 쓰임새가 많은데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 느슨하게 묶으면 브이넥의 깊이가 좀 부담스러울 때 가리기에도 너무 좋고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죠. 날이 싸늘해질 땐 돌돌 말아 앞으로 매듭을 주어도 이쁘고 또 목에 딱 맞게 묶어 길게 늘어뜨리면 셔츠 또는 스웨터와도 잘 어울려요. 맨투맨과 같은 캐주얼한 옷부터 자켓까지 다 잘 어울리고 스카프에 아이보리와 매치해 니트와 입어도 클래식해 보여요. 사이즈도 작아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편하고 쓰임새와 연출도 다양해 참 기특한 저의 가을 겨울 필수템이랍니다. 이 아이템은 실크보다는 좀 두껍지만 더 따뜻해서 한겨울에도 착용할 수 있고 너무 큰 사이즈가 아니라서 가볍게 니트 위에 걸치거나 자켓에 포인트로 걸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템은 실크보다 살짝 두꺼워 이렇게 살짝 늘어뜨려서 가볍게 연출하는 것이 제일 이쁜 것 같네요. 추운 겨울이 오면 삼각지 모서리가 앞으로 오게 연출해도 되고 이렇게 말아 머플러처럼 연출하니 니트에 걸치면 정말 따뜻할 것 같아요. 전에 보여드린 캐시미어 스카프가 조금 작게 느껴지는 분들과 요란한 컬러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착용하면 좋은 아이템인데요. 가로 세로 1m가 살짝 넘는 사이즈에 컬러도 블랙과 아이보리로 구성되어 있어 블랙, 아이보리, 그레이와 같은 모노톤의 컬러와 매치하면 시크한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블랙이니 베이지나 카키에 포인트로 연출해도 멋지겠죠? 적당한 두께감과 사이즈라 안에 실크 스카프를 맨 뒤 이 스카프를 한 번 더 두르면 겨울에 코트 위에 착용해도 정말 따뜻할 것 같네요.
캐시미어보다 더 가벼워서 뭐 이게 따뜻하겠어 했는데 정말 따뜻한 소재가 이 파시미나예요. 진짜 파시미나는 사냥털을 부드러운 털로만 만들어야 해서 기계 작업이 어려워 손으로 제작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하는 브랜드인 윌 오더 위스프의 파시미나는 사냥털을 빗질해서 나온 섬유로만 제작되었고 염료도 화학 제품이 아닌 천연 염료로 염색한다고 해요. 가격은 좀 있지만 이런 원료와 공정 과정을 생각하면 꽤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에센셜 라인은 200 곱하기 70cm 폭의 머플러로 지금부터 봄까지 착용이 가능하고 겨울에는 실내에서 착용하면 옷을 두껍게 입지 않아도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숄 라인은 200cm 곱하기 100cm로 에센셜 라인보다는 폭이 좀 더 커서 그런지 볼륨감이 더 살아있어 한겨울에도 코트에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고른 이 네이비는 제 컴퓨터 화면보다는 조금 더 밝은 딥 블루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 파시미나 스카프를 여행 갈 때 꼭 가지고 다니면서 비행기나 실내 에어컨 온도가 저랑 맞지 않을 때 가방에서 꺼내 착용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단 소재가 아주 얇고 파손이 쉽기 때문에 가방에 넣고 다니실 때는 기스가 나지 않게 파우치 같은 곳에 보관하시고 옷장에 보관할 때도 걸어놓기보다는 접어서 보관하기를 권장해드려요. 윌 오더 위스프의 스카프를 처음 받아보았을 때 스카프에서 독특한 향이 나는데요. 저는 동남아의 고급 스파에서 나는 향이라 좋았어요. 다만 이 향이 거북하신 분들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면 몇 시간 뒤에 향이 날아간다고 하네요. 윌 오더 위스프에서는 감사하게도 히스타 구독자님들을 위해 10% 할인 쿠폰을 제공해 주셨어요. 쿠폰 번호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기재해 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실 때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포장 박스도 고급스럽고 쇼핑백도 함께 주니 고마운 분들께 선물하기도 좋은 것 같네요. 이 스카프는 정말 길이가 가로 세로 1m가 넘어 한겨울에도 자동차나 비행기에서 담요로 사용해도 될 정도의 크기인데요. 실크와 캐시미어로 이루어진 스카프라 이렇게 사이즈가 큰데도 착용했을 때 전혀 무겁지가 않고 가벼워요. 한겨울에는 두꺼운 니트와 코트 그리고 머플러를 착용해야 해서 정말 출퇴근하기가 버거울 정도로 몸이 무거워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캐시미어를 좋아하게 됐는데요. 캐시미어는 아무리 부피가 커도 무겁지가 않거든요. 이 스카프처럼요. 그래서 저는 두껍고 무거운 머플러는 모두 버리고 한겨울에도 이 캐시미어 스카프를 돌돌 말고 다녀요. 따뜻할 뿐 아니라 이렇게 어깨에 걸쳐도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멋스럽지 않나요? 이 스카프처럼 베이지 계열과 블랙 계열의 프린트가 있다면 때로는 브라운 팬츠나 코트로 컬러를 맞추거나 블랙 계열의 옷이 있다면 블랙 계열의 옷과 함께 코디하면 어렵지 않게 또 우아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저는 지난 겨울 갑작스럽게 찾아온 눈보라에 모자도 우산도 없는 날 이 캐시미어 스카프를 머리에 돌돌 말아 감기에 걸리지 않고 무사히 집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오늘 다양한 사이즈와 소재의 스카프 연출법을 소개해드렸는데 좀 어떠셨나요? 지난 가을 기본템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스카프는 적은 돈으로 스타일의 변화를 쉽게 줄 수 있는 아이템인 동시에 일교차가 큰 가을과 봄에 참 유용하다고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가지고 계신 스카프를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컨텐츠를 제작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스카프 스타일링을 참 좋아했는데요. 어릴 때는 블링 블링 화려한 디자인과 명품 브랜드 로고가 있는 스카프를 많이 착용했다면 지금은 그런 것보다는 소재의 퀄리티와 착용했을 때의 부드러움과 가벼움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어요. 결국 그렇게 저에게 편안함을 주는 아이템이 저와 오래오래 함께 가더라고요. 오늘 소개한 실크, 캐시미어, 파시미나는 온라인에서 이름만 그렇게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폴리, 울 혼방들이 많으니 꼭 혼용률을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만져보면 바로 알지만 온라인에서 구매할 때 저의 팁은 그런 좋은 소재의 제품인데도 말도 안 되게 너무 싸면 일단 의심을 하고 보죠. 오늘 소개한 제품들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굳이 사지 않더라도 가지고 계신 스카프를 잘 활용하다 보면 예고 없이 찾아온 추운 날씨에도 눈비 오는 날에도 따뜻하고 멋스럽게 우리의 스타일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일상이 반짝반짝 빛나길 바라면서 오늘도 뻔한 것 같지만 뻔하지 않은 스타일을 이야기하는 히스타였습니다. 또 만나요.